사실 어렵지 않은 거 십사 번 치고 되게 쉽게 나온 거거든? 근데도 불구하고 이 문제를
삼분의 사에다가 아니 삼분의 어 나온다!
볼게요. 일단 A, B, K가 전부 다 양수고 구간에 따라 달리 정의된 함수가 나와 있지.
화면에 나와요. 네.
자, 그 다음 여기서 조건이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구간에 따라 달리 정해진 함수가 나왔는데 거기에 뭐가 나왔어?
이가
미분 가능이 나왔으니까 얘는 무슨 값을 보란 얘기야? 경, 계값을 관찰하자 이 얘기고, 그럼 미분 가능하니까 첫 번째 뭘 써야 되니?
예. 영
연속 써야 되고, 그럼 좌극한, 우극한이 같다 쓸 거지. 자, 두 번째는 정확히 말하면 미분계수 좌우가 같다가 아니에요. 도함수의 무슨 극한?
도함수의 좌극한과 우극한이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음을 활용해서 풀면 된다예요. 자, 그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식을 써도 사실 크게 문제가 없거든? 자, 연속 조건부터 써봅시다. 그다음에 지금 첫 번째는
에이케이가 마이너스 케이제곱 플러스 사비케이 마이너스
식으로 갈 거예요. 그럼 여기는 오케이. 에이케이는 좌극한 에이케이, 우극한은 마이너스 케이제곱 플러스 사 비케이 마이너스 삼 비제곱 맞니? 자, 두 번째 왼쪽 미분하면 A, 아래 미분하면 마 이엑스 플러스 사 비지. 그럼 K 집어넣으면 왼쪽은 A는
에다가 마이너스 이케이에다가 사비케이 사비가 사
이 케이 플러스 사 비, 이거 두 개 그냥 막 연립하면 되는 거 맞나?
네.
자, 그럼 생각 문자 몇 개야?
까바 트리플
문자가 세 개. 식이 몇 개?
하나
식이? 응?
아, 두 개.
두 개. 그럼 여기서 하나만 딱 값을 결정해주면 나머지 다 결정되는 거 맞아?
네.
그래서 기역과 니은에서는 A가 주어지고 K 주어졌으니까 다 대입하면 그냥 되는 거지. 자, 근데 기역은 사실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없어요.
왜냐면 F'K는 미분해서 K 집어넣으면 A지.
네.
A가 일이니까 얼마야?
일이에요.
일이에요. 아, 이거는 참, 참, 참 얼마나 선지가 낼 게 없었으면 하는 안타까움이 좀 있어요.
장애인이야 다 이상 마시죠.
자, 두 번째. K가 삼일 때 케이 삼 집어넣고 뭐 하면 돼?
연립해서 풀면 나와요.
연립하면 되죠. 그럼 니은은 연립만 빨리 한번 해봅시다. K에다가 삼 집어넣으면 여기는 A는 사 비 마이너스 육 하나 나오지. 그 다음 여기 위에 거에다가 K에 삼 집어넣으시면 삼 에이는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K가 아니라
음? 어디 어디?
바꿉시다. 마이너스 구로 바꿉시다. 바로 삼 넣어버리면 되잖아요.
아, 마,
바로 삼 넣어버립시다. 라는 얘기예요, 제가.
K에다가 삼 넣었어요.
삼 넣으면 되잖아요. 네.
아, 그래. 아, 미리 집어넣자고.
아래 거예요.
자, 삼 에이는 위에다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이 비 마이너스 삼 비 제곱 되니까 연립하자면 A 자리에다가 이거 갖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지.
아저씨 아래요, 아래. 십이비에다가 삼 네, 연립해서 나오면 B랑 루트 삼이 나누고
그럼 b 집어넣으면 십이 비 마이너스 십팔은 마 구 플러스 십이 비 마이너스 삼 비 제곱이니까 십이 비끼리 지워지고 구 넘어가면 마이너스 구지.
없애고
그럼 비제곱이 얼마니까?
마이너스 삼 루트 삼.
삼이니까 b는 루트 삼. 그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a 값은 사 루트 삼 빼기 육 나오죠. 그래서 니은까지는 참이에요. 이제 디귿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건데, 이 생각 혹시 해볼 수 있겠니? 음... 식으로 지금 이렇게 두 개 나왔잖아.
네.
두 번째, 얘를 미분 가능하게 만들려면 그래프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해 볼래?
네.
K를 결정하는 건 어디서 썰까를 결정하는 거 맞아?
네.
그럼 지금 직선이지.
이차 함수 어디서 썰고 A는 어디 있을 거예요?
그래. 양수니까 일단 올라가는 애 맞아?
예.
그래서 일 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이 차 함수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애니까 이렇게 생겼겠지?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K를 이 정도에서 딱 잘랐다고 해봐. 그럼 왼쪽은 일 차 함수고 빵꾸, 그 다음에 여기 색칠돼서 이 차 함수 따라가는 거 맞니?
네.
자, 이러면 연속돼 안 돼?
안 되죠.
안 되지. 그럼 연속이면서 미분까지 가능하려면 두 개가 뭐 할 때일까?
동그라미 아래 내립시다. 연속해요. 일단 만나요.
붙어야 되면서 프라임까지 똑같아야 되니까 두 개가, 그래, 접할 때야. 이 차 함수와 일 차 함수가 뭐 할 때? 접할 때. 그 접점을 뭐라고 한다? K라고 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자, 접한다는 얘기는 다항함수에서 차이 함수가 인수를 몇 개 들고 있어야 돼? 두 개 들고 있어야 되지. 그럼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니? 자, 이 차 함수와 그래, 이렇게 잡고 여기가 이게 뭐여야 돼?
근데 이차 중근 아니니까. 중근.
중근 K여야 되지.
네, 수적하기.
그래, 그럼 이거 일 차 함수고 저기 나와 있는 마 x제곱 플러스 사 비 엑스 마이너스 삼 비제곱이지. 그럼 둘의 차이 함수를 보자. 여기서 이것 빼는 게 플러스라 편하겠지. 그럼 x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 비 엑스 그 다음 플러스 삼 비제곱이 x 마 k를 몇 개 들고 있어야 돼?
두 개.
두 개 들고 있어야 돼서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엑스 플러스 k에 제곱되는 거 맞니? 자, 그럼 똑같이 얘와 얘가 어때야 되고?
같아야 돼.
같아야 되고 얘랑 얘가 같아야 된다.
같아야 되니까.
그게 이 식이랑 사실은 똑같은 식이에요. 오케이, 자, 일단 써볼게요. 그래프로 얻어낸 것도 a 마이너스 사 비는 여기가 마이너스 이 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삼 비제곱은 k제곱. 자, 이렇게 얻어낼 수도 있다는 얘기야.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디귿 선지 갈 건데,
저거 두 개 해가지고 식 쓰면은 당연히 케이 일 나와가지고 슈르륵 풀면 나와요.
그래. 그래, 이미 우리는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거 알고 있지?
네.
여기 잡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x축은 y는 에이엑스 맞니?
네.
여기 직선 이렇게 x축이 그어져 있는 거 맞아? 왼쪽에서는 일 차 함수니까 여기 지워놓고 오른쪽에서는 이 차 함수니까 이렇게 된 형태겠지.
네.
자, 이 차 함수 인수분해 되니?
아, 예.
돼요. 누구랑 누구로?
B랑 삼 비요.
b랑 삼 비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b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이 값이 얼마고? 삼 비. 그 다음에 여기에 이 경계가 누구야? k. 그 여기는 얼마니?
제로.
영이지? y는 에이엑스니까. 참 끝났네. 영부터 어디까지? 삼 비까지 뭐 하자?
넓이요.
넓이 구하면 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굳이 적분할 필요가 없죠.
삼각형.
그래서 이거 삼각형 넓이 구하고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정적분하면 되겠죠.
정적분.
자, 그러면 에프프라임 케이랑 에프케이랑 같다. 에프케이는 에이케이고 에프프라임 케이는 에이지. 넘기면 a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 영이니까 k는 얼마다? 일이다. 이게 하나 결정된 상태에서 이 값이 일이에요. 자, 물어보자. 영, 일이야. 이거 얼마일까?
A겠죠.
기울기가 a니까 일분의 a죠.
음,
그럼 이 넓이는 이분의 a 되는 거 맞니?
이분의
자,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의 넓이는 일부터 얘까지 적분하면 되는데 k 값이 얼마?
일부터 루트 삼까지
일이지. 자, k가 일이면 b는 루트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집어넣으면 a는
마이너스 이에다가 사 루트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사요.
루트 삼분의 사. 그럼 이분의 이 나중에 계산하면 될 거고, 그 다음 어디서부터? integral 일부터 삼 비까지.
일에서
그래서 루트 삼까지. 여기는 마 x제곱 플러스 사 비엑스 마이너스 삼 비제곱에 dx.
dx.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지. 근데 계산할 때 굳이 b에다가 루트 삼 집어넣고 하는 것보다 이 상태 적분한 다음에 대입하는 게 좀 더 편해요.
어, 뭐 좀 작게 해서 상관없긴 한데
자, 이렇게 해서 플러스 이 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비 제곱의 x, 여기다가 일 루트 삼 집어넣고 계산한 다음에 마지막에 b에다 루트 삼분의 일 집어넣으면 되겠지?
루트 삼과 일 넣어가지고. 네.
여기다가 더하기 루트 삼분의 사 마이너스 이 하시면 이 답이 결국은 삼분의 일이 나올 거예요.
음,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이면서
되겠니? 아, 여기다 곱하기 a니까 이분의 일까지 하시면 나오겠죠.
예.
자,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제 앞에.
어.